이런 놈 체크해.
밀자 밀자 빠르게 밀자.
연막친 연막 썼어 연막 썼어.
시티 저지?
까비.
뭐야, 저거 있네.
와 까비 사고 났다 이거.
예?
와, 사고 났다. 미드 둘.
야 B 사이트 둘이야. 설해봐 설해봐. 나이스.
나이스.
사이트 안에 한 명이고.
하나 더.
더 줘야 돼.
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설안했어. 아, 근데 다 죽었네.
나이스.
설해. 아 뒤에 뒤에 뒤에. 까비.
예? 야, 사이트 안에, 사이트 안에.
사이트 안에 하나 있어.
나이스.
그래.
아, 이거 빠질 수가 없다 나.
먹어볼래?
오케이 오케이. 이건 좋다.
나 죽었어. 이길 수 있을까? 나... 연막 안에 연막 안에.
가서.
나이스. 잡았고.
야, 미드 하나 있었다. 이 있다. 이거 여중이가 다섯 개인데?
여기 우리
아, 둘 저기 있다. 둘 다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허허허.
나이스. 한번 더. 네 발? 네 발이야. 오!
나이스. 까비.
아까비. 나이스. 나온다. 리치 반피에 데드록 필. 나이스.
픽스 빙 하나 빠짐.
아, 붙을게 이거.
오케이. A 왔어.
어리석. 완벽해.
사이트 왔어. 이쪽 이쪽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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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.
아이고.
아. 까비.
쓰러져라.
어? 까비.
안타깝군.